ITQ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사 번 표 슬라이드 배워보겠습니다. 표 삽입을 클릭합니다. 열개수 이, 행개수 삼, 확인을 클릭합니다. 문제지를 보고 내용을 입력해 줍니다. 표를 선택해주고 상단 메뉴 표 스타일에서 문제지에 나온 테마 스타일 일 강조 육을 선택합니다. 앞부분 표 스타일 옵션에서 머리글행 체크 없애주고 줄무늬 행도 체크를 없애줍니다. 홈, 글꼴은 돋움 십팔, 가운데 맞춤, 중간 선택합니다. 표 스타일과 글꼴과 글자 크기를 모두 맞추었으면 문제지를 보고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 줍니다. 표가 완성되었으면 상단 도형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삽입, 도형, 기본 도형의 육각형 선택합니다. 표의 셀 너비만큼 드래그하여 도형을 삽입해 줍니다. 삽입, 도형, 다이아몬드 선택해주고 드래그하여 삽입해 줍니다. 색깔은 임의의 색깔 넣어줍니다. 내용을 입력해주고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복사해주고 내용을 입력합니다. 글꼴은 돋움 십팔, 글꼴은 전체 한꺼번에 바꿔도 되고 그때그때 할 때마다 바꿔도 됩니다. 글자 색깔 검정 텍스트 일. 좌측 도형은 삽입, 도형, 순서도에서 순서도 수동 입력 선택합니다.
표의 행 높이만큼 드래그하여 맞춰주고 내용을 입력합니다. 내용이 입력되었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서식 그라데이션 채우기 방향 선택해주고 문제에 제시된 선형 아래쪽 선택합니다. 닫기, 돋움, 글자색 검정 텍스트 일, 크기는 십팔. 도형이 모두 완성되었으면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해주고 내용을 입력해주면 됩니다.